안녕하세요. 순빠리네 쓰담여사입니다. 오늘은 블럭을 하나 소개해 드릴 텐데요. 이름이 로보토리 중장비 세트예요. 처음에 이걸 살 때 우리 장군이가 이런 중장비를 좋아할 때라서 샀는데요. 덤프트럭, 불도저, 포크레인 이런 거 말고도 만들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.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릴게요.
로보토리 중장비 세트 블럭 구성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오늘 우리 장군이가 만들어 놓고 간 거라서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해놨고, 이게 블럭들이요. 이런 파란색 블럭 있고, 검정색, 빨간색, 노란색, 그 다음에 이렇게 세모난 블럭, 이렇게 구부러진 블럭, 이렇게 네모난 블럭, 길쭉한 블럭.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바퀴 낄 때 쓰는 긴 막대기, 바퀴가 이런 바퀴도 있고요. 이런 큰 바퀴도 있는데 우리 이거 가지고 논 지 하도 오래돼가지고 다 없어요. 보니까 개수가 좀 모자르네요. 이렇게 짧으면 연결하라고 이렇게 연결고리도 있어요. 이렇게. 이게 왜 좋냐면요. 우리 보통 레고 보면은 이렇게 한쪽 면으로만 계속 쌓잖아요. 근데 이거는 사방으로 다 연결이 돼요. 이게 똑같이 검정색인 것처럼 보이지만 보세요. 이건 한쪽으로 돌기가 나와 있죠? 이건 양쪽에 아무것도 없고 구멍만 뚫려 있어요. 끼는 구멍만. 생각해서 껴야 돼요. 이리저리 낄 때. 이것도 다 같은 블럭이 아니에요. 보세요. 이건 양쪽으로 돌기가 나와 있죠? 요거는 위아래도 나와 있죠. 위에. 이렇게. 요거는 한쪽으로만 나와 있죠. 돌기가 이렇게. 여기 한쪽으로만. 다 다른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생각을 하면서 조립을 해야 돼요. 이것도 그래요. 요건 여기 밑에 돌기 나와 있죠. 이건 없죠. 이건 세모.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구부러진 거. 우리 장군이가 여기 지게차 해놨죠. 주라기 캅스에 나오는 주리구? 주리구? 뭐 그거래요. 제가 잘 못 알아들었는데. 그런 거 할 때 쓰기도 하고, 활용도는 뭐 설명서에 나온 거 말고도 아주 다양해요. 이거를 어떻게 꽂고 조립하고 하는지 아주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쉬운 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제가 이렇게 한번 꽂아 볼게요. 슉. 그 다음에 슉. 이렇게 하면 뭐가 될까요? 이렇게 사선으로도 꽂아져요. 저는 처음에 사서 이렇게 나무를 만들어 줬었어요. 쉽더라고요, 나무 만들기가.
마음껏 정해지지 않았으니까 가지를 여기저기로 뻗어도 되고, 이렇게 빨간 거 이렇게 꽂아도 되고, 이렇게 하면 가지가 뻗어지는 거죠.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세모난 거 이렇게 하나 꽂아줘도 되고, 그 다음에 이거 하나 이렇게 꽂아도 되고, 이렇게 꽂아도 되고. 쏙 세울 거예요. 잘 안 보이죠? 여러분 이거 시소예요. 짠짠.
여러분, 놀이터 완성했어요. 어때요? 이건 제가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고요. 뒤에 장군이가 만든 작품들 조금 더 올릴 테니까, 연결해 드릴 테니까 한번 끝까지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, 괜찮은 것 같으면 아이들과 함께 사서 만들어 보시면 좋겠어요. 오늘 여기까지 마칠게요. 뒤에 영상도 계속 봐주세요.